할렐루야. 아멘. 네, 귀한 찬양 감사를 드립니다. 또 이렇게 오늘 먼저 뵈뵈선교회 헌신 예배를 통해 우리 뵈뵈선교회 회원분들과 또 우리 모든 귀한 성도님들과 함께 귀한 말씀을 나눌 수 있게 해주심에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곳 가운데 임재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하나님의 참 진리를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먼저 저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아멘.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하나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 안에서 한 가족이요 또 한 팀인 줄로 믿습니다. 어, 지난달 이십 세 이하 월드컵에서 우리나라, 우리나라 역사상 처음으로 국제대회에서 결승에 오르는 일이 있었습니다. 어, 제일 막내로 출전했던 선수의 이름 혹시 기억나시나요? 네, 이강인 선수입니다. 어, 이강인 선수가 인터뷰를 하면서 항상 이야기했던 것이 제 마음속에 오래도록 기억에 남게 되었습니다. 감독의 인터뷰와 그리고 수훈 선수 인터뷰에서 감사의 마음이 들었던 것은 잘한 선수가 내가 잘해서 이겼다고 하지 않고 뛴 형들 그리고 안 뛴 형들과 모든 스태프들이 하나가 되어 이겼다라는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정용 감독은 사 강 진출의 원동력이 무엇이냐 이런 질문에 이렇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정정용 감독은 스스로 뛰어난 하나가 아니었기에 시종일관 하나됨을 강조했습니다. 경기를 거듭할수록 서로가 서로를 신뢰하는 원팀이 되고 있으며 그것이 우리의 장점이라고 힘있게 내뱉었던 것입니다. 개개인은 다소 부족할 수 있으나 전체로 뭉쳤을 때에는 두려울 것도 없고 힘을 합쳐서 부족할 것도 없다는 게 이 정정용호의 콘셉트였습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 교회의 사역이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 한국 교회의 사역이 개인의 힘이 아닌 우리 기독교인의 모두의 노력이 있어야 이길 수 임을, 이길 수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교회 안에서 찬송과 교제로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리로 나아가시는 우리 헌신 예배를 드리고 계시는 뵈뵈 선교회 회원분들과 그리고 우리 모든 교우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정체성은 자신이 하나님께 택함받아 거룩하게 된 자요, 그리고 하나님께 사랑받은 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성품을 가지고 살기를 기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과거에 가졌던 옛 자아의, 자아의 죄악된 본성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 바로 우리 자신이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원팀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귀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거룩한 삶에 대한 실천적 권면을 말씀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워진 삶을 제대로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 사람으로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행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원팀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모습을 가져야 하겠습니까? 먼저 우리가 원팀이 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사람에게 주어지는 모습은 바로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성, 어떤 성품을 닮아야 하느냐? 그것은 십이 절 말씀에서 이 옷을 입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아멘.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같은 선한 성품으로 옷을 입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긍휼과 자비는 다른 사람의 마음을 공감하고 유익을 끼치는 것을 말하며, 겸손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것입니다. 또한 온유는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복종하신 것처럼 자아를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는 태도입니다. 그리고 오래 참음은 상대방이 나를 억울하게 해도 결코 보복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이 입는 옷을 통해 그 사람의 신분과 정체성을 알게 될 때가 있습니다. 경찰 제복을 입고 있는 사람은 누구라고 얘기를 하죠? 경찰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군복을 입는 사람들을 보면 우리가 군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옷을 입을 때 사람들은 우리를 무엇이라고 말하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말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겉모습을 보고 판단하기 때문에 우리는 좋은 의복과 장신구로 꾸미려고 노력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답게 겉모습을 꾸미기 전에 먼저 진리와 성령을 성령으로 우리의 내면의 아름다움을 가꿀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것들로 우리가 치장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얻을 수 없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리스도의 성품을 우리가 닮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가장 합당한 패션은 그리스도의 옷이, 옷이며 진정한 아름다움이란 외면의 장식이 아니라 내면의 거룩함과 선하고 아름다운 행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뵈뵈 선교회 회원분들과 그리고 또 우리 모두 모든 교우분들을 통해 주님이 드러나도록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일에 얼마나 노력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도록 우리를 부르시고 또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옷들이 우리의 모습 속에서 그리스도를 볼 수 있도록 날마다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서 서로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요, 백성이요, 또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에 걸맞은 인격적인 삶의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아바 아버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 그리고 그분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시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두 번째로 원팀이 되기 위해서는 사랑을 나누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연합을 이루기 위해서는 사랑이 필요한데 그중 가장 필요한 것은 성품과 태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인 된 우리를 두드림교회로 부르셨습니다. 한 교회 안에서 함께 공동체의 연합을 이뤄가는 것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연합을 위해 가장 먼저 요구되는 성품은 용서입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성도로 부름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추악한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우리 또한 다른 지체를 용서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불완전하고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불만이 남아있다면, 우리 안에 불만이 남아있다면 그 불만은 계속해서 우리의 머릿속을 맴돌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 주변에는 용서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용서하기 힘든 이유, 바로 우리가 용서하기 힘든 이유는 아직 주님의 사랑에 대한 이해의 부족 때문인 것입니다. 저도 말씀을 드리면, 말씀을 전하면서 몇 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제 마음 안에도 불만이 가득 차 있는 것을 계속해서 늘 보게 됩니다. 맨날 회개기도 하는데 사람인지라 저도 쉽게 되지 않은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제 안에 불만이 가득 차 있으니 쉽게 용서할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쉽게 용서하지 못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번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면서 준비하면서 저는 많은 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불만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기억해 보니, 떠올려 보니 베풀고 섬기자라는 다짐을 다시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용서할 수 없는 부분까지 용서하라는 말씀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용서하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 같이 우리도 용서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주님께서는 죄인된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그렇게까지 하셨을까요? 이에 대한, 대, 이에 대한 답은 아주 짧고 명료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이처럼 우리 또한 지체를 한 형제요, 자매요, 자매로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께 한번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한번 더 웃으면서 고백해 볼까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한 가족이요 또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 세계 경매 시장의 양대 산맥 중 하나인 영국 소더비즈 옥션하우스에서 세계의 경매라는 경매가 있었습니다. 프랑스의 유명 패션 디자이너인 입생 로랑의 유품들이 경매에 올랐고 그의 의자는 약 사백이십사억, 그리고 전등갓 하나는 약 일억 오천만 원에 입찰되게 되었습니다. 많이 놀라지 않으신 거 보니까 네.
네, 의자 하나가 사백이십사억, 전등갓 하나가 일억 오천만 원에 입찰되었다고 합니다. 당시 경매를 두고 신문에 이런 기사가 올랐다고 합니다. 왜 사람들은 유명인의 소장품에 열광하는가? 흔히 볼 수 있는 의자이고 그리고 전등에 씌워놓은 전등갓일 뿐인데 사람들은 왜 그렇게 어마어마한 가격을 주고 그것들을 가지고 했던 것일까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그 물건의 주인이 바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디자이너였기 때문입니다. 그냥 흔한 의자와 전등갓이 아니라 유명한 누군가의 의자, 그리고 유명한 누군가의 전등갓이라는 특별함에 사람들은 어마어마한 돈을 지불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우리가 평범하게 보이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우리는 평범한 자녀가 아니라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고 죄에서 구해낸 특별한 자녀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구원한 사람들이라는 가치는 물건의 가격 매기듯 측정할 수 없는 특별한 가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기준으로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측정할 수 없을 정도로 깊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우리 화면을 보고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세상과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신다는 것은 가장 아름답고 가장 귀한 소식입니다. 방대한 성경 전체의 내용은 사실 이 한 줄로 요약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 이 사랑의 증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 용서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에게 잘못된 자들에게 자비를 베풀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본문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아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완성하는 것이 바로 온전하게 매는 띠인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으로 충만한 공동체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있는 곳에도 사랑이 충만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 우리는 교회 공동체 속에서 한 가족이요, 그리고 믿음 안에서 한 지체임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지체 간의 사랑이 식어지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체 간의 사랑이 식을 때 교회의 연합은 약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사랑의 관계로 단단히 묶여있는 공동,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넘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교회가 바로 우리 두드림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원팀이 되기 위해서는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원팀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의 모습 중 가장 중요한 것이 감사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한마디로 요약하면 무엇을 하든지 다 감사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아멘. 십오 절 말씀에서 평강이 주장하는 삶을 이야기하면서 마지막 부분에 감사하는 자가 되라는 가르침이 나와 있고, 그리고 십육 절 말씀에서 말씀이 거하는 삶을 이야기하면서 역시 마지막에 감사하는 마음을 강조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사, 살아가는 삶의 시작은 바로 감사하는 삶에서부터 출발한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강, 그 평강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서로 용서하고 서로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이 혼란, 이 혼란한 시대의 교회에 부어주기를 원하시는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평강이 내 마음을 주장할 때, 그리고 그 말씀이 내 내면에 풍성히 거할 때 그를 힘입어 나타나는 반응이 바로 감사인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일에 감사가 나올 수 있어야 합니다. 교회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넘칠 때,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하나로 연합된 교회 안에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 느끼고 그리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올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에게 감사가 떨어지는 이유, 그리고 감사하지 못하는 원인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귀중함을 우리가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허락하여 주신 은혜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은혜를 주셨는데 우리는 그것을 너무나도 당연히 여기게 되므로 더 이상 감사의 조건이 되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한량없는 은혜에 대한 감격과 감사를 절대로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안에 거할 때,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안에 거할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감사하는 자가 바로 우리 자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마-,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할 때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원팀이 되기 위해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자가 바로 우리 두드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앞서서도 이십 세 월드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월드컵이 다 마치고 어, 이십 세 월드컵 결승전 후에 에스엔에스에 비난 댓글이 달렸던 한 선수가 있었습니다. 김정민 선수가 있었는데 그 선수가 이렇게 생각을 밝혔는데 대표팀 동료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응원하는 모습을 기사를 통해 또 에스엔에스를 통해 접하게 되었습니다.
김정민 선수는 어떤 비난을 받았냐면 결승전에서 제대로 뛰지 않았다라는 비난을 많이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김정민 선수는 에스엔에스에 어떤 말로 시작해야 할지 많은 생각이 스쳐 지나간다라며 긴 글을 게재했습니다. 지켜주시고 응원해주신 가족에게 감사하고 그리고 없어서는 안 될 팬분들에게도 감사하고 제 부족한 점을 말씀해주시고 저를 위해 말씀해주신 분들에게 너무 감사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한 인터뷰에서 조금은 마음이 편해진 것 같고 선수들 모두가 걱정해주고 긍정적인 이야기를 해줬다며 힘들겠지만 포기하지 말고 자신감 있게 하라라는 말을 해줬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정정용 감독 역시 비판은 지도자에게 해달라고 인터뷰를 이렇게 했습니다. 함께했던 월드컵 동료들은 누가 뭐래도 너가 최고다. 너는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존재이다. 고맙다. 사랑한다. 등 댓글을 남기며 이 비난을 받았던 김정민 선수를 응원하고 옆에서 힘있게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해 주었습니다. 그는 팀원들에게 정말 미안하고 그리고 정말 고맙다. 다 같이 하나 되어 잘 이겨나갔고 함께여서 감동이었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선수들에게도 바로 하나됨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조차도 이런 비난조차도 함께 힘을 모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이렇게 한 문장으로 요약해 보고 싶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신뢰하는 원팀. 바로 이 원팀이 우리 두드림교회 모든 성도님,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주님께서는 긍휼과 자비로 사람들을 대하셨고 겸손과 온유로 순종하셨으며 오래 참음으로 보복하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우리는 교회의 한 지체로서 서로 용서하고 서로 사랑함으로 온전한 연합을 이룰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사랑으로 하나 될 때 하나님이 평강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교회 안에, 교회 안에 임한 하나님의 평강을 보고 살아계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오늘 성, 헌신 예배를 드리시는 뵈뵈 선교회 회원분들과 그리고 또한 우리 모든 교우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라옵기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교회 안에서 스스로 뛰어난 하나가 아닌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위해 존중해주는 하나됨, 바로 원팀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